혹시 어제 국민의힘 의원총회 소식 보셨나요? 아마 뉴스로 보시면서 아, 도대체 왜들 저러나 하고 좀 피곤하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피곤함을 넘어서 음, 좀 황당하기까지 했죠. 언론 헤드라인들도 뭐 성토장, 아수라장 이런 단어들로 도배가 됐으니까요.
맞아요. 겉으로만 보면 정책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서로 막 목소리만 높이는 그야말로 난장판이었죠.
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이 얘기를 굳이 꺼낸 건 뭐 단순히 싸움 구경하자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소란스러운 장면 뒤에 숨겨진 어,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서입니다. 도대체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격렬하게 부딪혔을까 하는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어제 그 혼란은 사실 한동훈이라는 인물이 남기고 간 그 그림자를 당이 아직도 털쳐내지 못하고 있다는 걸 음, 가장 명확하게 보여준 장면이거든요.
아, 그 자리에 한동훈은 없었는데?
네, 없었죠. 근데 역설적이게도 모든 논쟁의 중심에 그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어제 의원총회에서 터져나온 그 아우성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네.
이게 표면적으로는 그냥 음, 내부 분열처럼만 보였어요. 그런데 한 발짝 딱 떨어져서 보니까 이 사람들이 싸운 주제가 민생이나 혁신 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아, 핵심을 정확히 보셨네요. 이건 결국 누가 이 당의 주도권을 쥘 것인가 하는 싸움이었던 거죠.
권력투쟁.
네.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한동훈이 만들어 놓은 그 낯선 기준을 허물고 예전에 편안한 방식으로 돌아가자는 목소리하고 아니, 그래도 국민들 눈치는 봐야 하지 않겠냐는 목소리의 충돌이었던 겁니다.
와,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그러니까 한쪽은 계속 당의 질서와 위계 이걸 얘기하는데 다른 한쪽은 아니, 국민이 이 꼴을 보고 뭐라고 하겠냐 이걸 걱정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국민이 어떻게 볼 것인가 이 질문, 이걸 지난 몇 달간 가장 집요하게 던졌던 사람이 누구였죠?
한동훈 전 위원장이었죠.
네, 바로 한동훈 전 위원장이었죠.
아, 그러니까 한동훈은 없었지만 그가 당에 심어놓은 그 국민 눈높이라는 기준이 기존 정치인들을 얼마나 불편하고 또 두렵게 만드는지가 어제 그 소란을 통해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이런 얘기군요.
그렇죠. 이 관점에서 보면 어제의 그 고성은 바로 그 불편함의 표출인 거예요. 일종의 알레르기 반응 같은 거죠.
알레르기 반응이요?
네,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오랫동안 청소하지 않아서 먼지랑 곰팡이가 가득한 방이 있다고 한번 해보죠. 불을 끄고 살 땐 아무도 몰랐어요.
퀴퀴한 냄새는 나지만 그냥 익숙해져서 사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누군가 한동훈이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환한 형광등을 탁 켠 겁니다.
그러자마자 구석구석에 있던 오물들이 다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그때 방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 너 때문에 방이 더러워졌잖아. 당장 불 꺼. 이렇게 소리치는 격이라는 겁니다.
와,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러니까 한동훈이 분열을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심각하게 있던 균열에 이대로는 무너진다고 경고등을 켰을 뿐이라는 거죠.
어제 터져나온 그 고성과 막말들이 결국 새로운 갈등이 아니라 원래 곪아있던 상처가 그 한동훈이라는 거울 앞에서 터져나온 것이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를 분열의 원인이 아니라 균열의 발견자라고 보는 시각이 있는 겁니다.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걸까요?
그가 음, 소위 여의도 사투리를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의도 사투리요?
네, 여의도 정치에는 일종의 불문율 같은 게 있거든요. 좋은 게 좋은 거다. 내부 총질은 안 된다. 일단 덮고 가자. 뭐 이런 것들이죠.
아, 그들만의 룰 같은 거군요. 서로 좀 봐주고 이익도 나누고.
맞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그 룰을 따르지 않았어요. 타협 대신 원칙을 얘기하고 계파의 이익 대신 동료 시민을 이야기했죠. 중진들이 아이고 조용히 넘어가자 하고 할 때 그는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그걸 국민들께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와, 그 질문을 받는 입장에서는 정말 등골이 서늘했겠네요. 자신들만의 리그에서 통하던 논리가 그냥 깨지는 순간이니까요.
그렇죠. 설명할 수 없는 권력을 누려온 사람들한테 설명해보라고 요구하는 그의 존재는 뭐 눈엣가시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가 틀린 말을 해서가 아니라 너무 맞는 말을 해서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날까 봐 두려운 거죠.
일각에서는 또 이런 프레임을 쓰잖아요. 한동훈이 들어와서 당이 쪼개졌다. 뭐 분란의 씨앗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건 원인과 결과를 완전히 뒤바꿔서 보는 겁니다. 아까 그 방 비유처럼요. 불을 켠 사람 때문에 방이 더러워졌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논리죠.
그렇다면 결국 그는 실패하고 떠난 걸까요? 지금은 아무 직함도 없잖아요.
저는 그가 아주 중요하고 또 되돌릴 수 없는 기준, 일종의 스탠더드를 남겼다고 봅니다.
되돌릴 수 없는 기준이요?
네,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 공천과 인사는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
네.
둘째, 권력은 책임지는 자리다. 그리고 셋째, 모든 정치적 판단의 최종 결재권자는 국민이다.
듣고 보니까 굉장히 상식적인 이야기들인데 이게 새로운 기준이 되었다는 게 참 역설적이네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 기준들이 이제 당원들과 지지자들 머릿속에 깊이 박혔습니다. 예전 같으면 아, 정치가 다 그렇지 하고 넘어갔을 일도 이젠 이렇게 비교하게 되는 거죠. 한동훈 때는 적어도 이유는 설명했는데 하고요.
아, 그러니까 한동훈은 떠났지만 그가 높여놓은 사람들의 눈높이는 내려오지 않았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도부가 과거 방식으로 당을 운영하고 싶어도 지지자들은 이미 업그레이드된 기준을 맛봤기 때문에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런 거군요.
네, 저는 그 기준의 불일치가 모든 혼란의 근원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상황을 정치에 깊이 관여하지 않는 소위 말하는 중도층의 시선으로 보면 어떨까요?
아마 분노보다 더 무서운 냉소를 느꼈을 겁니다.
냉소요?
거봐, 쟤네는 안 변해 하면서요. 중도층은 정책의 세세한 내용보다 그 정당이 보여주는 태도와 품격을 보거든요.
아, 싸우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 싸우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국민을 위해 치열하게 토론하는 모습하고 자기의 밥그릇 지키려고 싸우는 모습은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구분합니다.
네.
한동훈이 중도층에게 어필했던 이유가 그에게서 세련됨과 상식이 보였기 때문이에요. 낡은 여의도 문법 대신에 일반 시민들의 언어로 소통했죠.
그런데 어제 의총은 정확히 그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스로 경쟁력을 깎아먹은 셈이 됐군요.
그렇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제 의원총회는 한동훈의 흔적을 지우려는 자리처럼 보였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왜 지금 한동훈이 필요한가를 스스로 증명해버린 자리가 된 셈이네요.
아주 역설적인 상황이죠. 당내의 평온함보다 국민의 그 따가운 시선을 먼저 보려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당 안에서는 불편한 존재였지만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당 밖의 대중은 그의 이름을 계속 부르는 겁니다.
덮으려고 할수록 더 커지고 지우려고 할수록 더 선명해지는 그런 정치의 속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은 다시 선택의 순간을 맞게 될 겁니다. 그때 유권자들은 아마 냉정하게 묻겠죠.
어제 의원총회 같은 과거의 진흙탕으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한번 가보려 했던 그 두렵지만 새로운 길을 다시 걸어볼 것인가?
바로 그 질문의 한가운데에 앞으로도 한동안은 한동훈이라는 이름이 놓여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네.
아마 여러분께서도 앞으로의 정치를 보실 때 이 기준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지켜보시면 훨씬 더 흥미로운 지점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